가끔 자신을 돌아보면서 초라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자기는 왜 이렇게 초라하게 살고 있을까? 남들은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 모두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못할까? 남들은 돈 많은데 왜 나는 돈이 없을까? 남들은 좋은 직장에서 성과급도 많이 받는데 우리 회사는 왜 이렇게 박봉일까? 남들과 비교하면서 상대적으로 자기 비하에 빠지게 됩니다. 남들이 그런 행복에 가기까지의 노력은 모릅니다. 건강한 사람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은 모릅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 공부 열심히 한 노력은 모릅니다. 돈 많은 부자들이 돈을 모으기까지 노력한 것은 모릅니다. 자신이 누리지 못하고 있는데 그런 행복을 누리는 그 사람들이 부럽기만 합니다. 현실을 벗어나려고 목표도 세워보고 계획도 세워봅니다. 그러나 지인의 술 한잔 먹자란 말에 그날의 공부는 또 하루가 늦춰지고 지인과의 차 한잔 먹자란 말에 그날의 운동은 건너뛰게 됩니다. 별 필요는 없지만 1+1 행사에 사놓은 음식들은 냉장고를 채우고 있고 여기에 투자해봐라고 지인 추천으로 투자한 종목은 모두 파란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신의 투자 기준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냥 사회 구성원으로 지인들이 중요하고 친구가 중요합니다. 자신의 명확한 목표가 있다면 모든 유혹은 일단 뿌리쳐야 합니다. 악마의 속삭임이 귀에 사탕 발림을 하더라도 달콤한 마시멜로가 눈앞에 있더라도 뿌리치고 당신의 목표로 전력 질주해야 합니다. 나침반은 흔들리면서 북쪽을 찾습니다. 마음은 항상 갈등의 연속이고 인생은 항상 선택의 연속입니다. 당장 목구멍이 포도청이 아니라면 조금 더 먼 미래를 봐야 합니다. 남들 참견하고 별로 가진 것도 없는 경험으로 충고 같지 않은 충고나 하면서 시간 보내지 마세요. 지금 당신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면 주위 사람들은 계속 만나세요. 지금 당신이 불만족스러운 삶을 살고 있다면 주위 사람들을 모두 끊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만나온 결과가 지금인데 더 이상 무엇을 바라시나요? 돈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돈 많이 모으고 쓰지도 못하고 병실에서 죽음을 기다려봐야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실패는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같은 실패를 반복만 하지 않더라도 성공은 점점 다가옵니다. 단 한 번의 경험으로 그 전부를 판단하지 마세요. 무엇이든 처음 하면 서툴고 힘들지만 계속하면 내공이 쌓이기 마련입니다. 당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할 수 있다라는 전제로 계획된 목표에 한 발 한 발 다가가 보세요. 행운도 운도 기회도 준비된 자에게 갑니다. 로또도 사야 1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식도 사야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도 꾸준히 올려야 큰 조회수 나오는 영상이 나옵니다. 위탁 판매도 꾸준히 상품을 올려야 대박 상품이 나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지금 찾아온 것이 기회인지 운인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생각지도 않은 것에서 운과 행운이 따라옵니다. 막연히 운과 행운을 기대하지 마세요. 묵묵히 자신의 목표를 향해서만 앞으로 가보세요. 목표대로 간다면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 언젠가는 당신의 목표에 도달합니다.